여기는 공책, 연필, 지우개, 포스트잇을 파는 꽃미남 가게. 가게, 가게. 안녕하세요. 방과후 특별활동입니다. 오늘은 친구들이 집에서 쓰지 않는 물건을 가져와 파는 아나바다 행사의 날입니다. 각자 가져온 물건을 예쁘게 진열했습니다. 장난감, 인형, 머리띠, 엽서 등 다양한 물건을 준비했습니다. 드디어 영업 시작! 저의 꽃미남 가게의 모습입니다. 열 배속인데요. 손님이 없습니다. 다른 재미있는 물건들을 사러 간 것 같습니다. 안 되겠습니다. 숨겨두었던 엄청난 물건을 꺼내오겠습니다. 통 전체에 오천 원. 카카오 프렌즈 학용품 세트. 귀여운 어피치 학용품이 가득합니다. 손님들이 관심을 갖나 지켜보겠습니다. 역시 손님이 없습니다. 그렇다면 다른 가게는 어떨까요? 서로 귀여운 물건을 사겠다며 줄을 서 있습니다. 사장님이 어떤 손님의 돈부터 받아야 할지 고민하실 정도입니다. 장사가 안 되니 쇼핑을 하러 가야겠습니다.
다 얼마야? 삼천 원? 이천 원.
에펠탑 구입 책상에 올려둬야지. 그런데 두둥 손님이 왔습니다.
뭐 살 거야? 이거 몇 개 살 거야? 이게 그러면 이거 한 개는 천 원이고 이거 두 개는 오백 원, 천오백 원 줘야지. 어, 오케이. 자, 이거, 이거 두 개 갖고 와서 두 개? 하나 더 갖고 와. 빨리 사, 내 거 사. 이거 두 개인데? 지우개 두 개 오백 원인데? 두 개? 두 개 오백 원. 아, 지우개 두 개 오백 원, 네 개 천 원. 두 개? 어, 이거랑 또. 어. 오케이. 어, 뭐 살래?
지우개 이거 다, 다, 다 주세요.
지우개 두 개만? 왜?
얼마요?
천 원. 연필도 천 원. 하나에 두 개, 두 개 다? 네. 이천 원.
선생님 거 뿌려 가버리고 안녕히 계세요.
아, 선생님 떡볶이 사도 돼? 이천 원?
네, 이천 원.
맞지? 떡볶이 하나 갖고 간다. 이거 하나면 다 떡볶이 만들 수 있어? 소스랑 다 들어있는 거야, 떡이랑?
네, 소스. 근데 일 인분.
일 인분, 오케이. 천 원. 아무거나 골라, 이 중에? 골라줘. 야, 좋은 걸로. 어, 안 살래. 이거? 오케이. 어, 이거 못 살았다. 고마워.
귀여운 키티 계산기 저랑 딱 어울립니다.
어, 카프리스 하나 먹어야겠다. 카프리스 얼마야? 한 개 얼마? 어, 사준다고.
두 개는 어, 두 봉이지. 천 원, 오백 원. 자, 어피치통 오천 원, 오천 원, 어피치통 전체 오천 원, 오천 원. 어피치통 전체 오천 원, 오천 원. 오천 원, 전체 오천 원. 통째로 오천 원, 오천 원. 사천 원 안 돼요. 오천 원, 오천 원. 어, 오천 원, 오천 원. 뭐가? 너가 또 또 있어. 오천 원. 뭐? 이거, 이거 다 다 오천 원인데? 오천 원. 자, 다섯 번. 돈 많이 벌었지? 세 개 오백 원. 젤리는?
젤리 세 개에 오백 원이요.
젤리 세 개?
세 개요.
그러면 이렇게 하면 천 원이야?
네. 야, 나도 천 원, 천 원. 야, 나도 세.
그러면 하나씩 다, 다 주세요.
근데 여기다 담아드리는데 좀 걸리는데요.
아, 그래? 그러면 돈을 먼저 낼게. 이따가 줘. 얼마야? 하나씩 다 하면?
선생님 왜 이렇게 많아요?
어, 그럼 천오백 원 낼게. 자, 포장비 이백 원까지. 천오백 원.
장사와 쇼핑을 함께하니 당이 떨어집니다. 간식을 사러 왔습니다. 어떻게 파냐고 물어보니까 파는 게 아니고 뽑기 상품이라고 합니다. 뽑기를 도전해 보겠습니다. 한 판에 천 원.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무엇을 뽑았을까요? 불이 들어오는 캐릭터. 귀여운데요?
오, 우와, 멋있다. 좋은데? 감사합니다. 사달라고? 어, 이거 뽑기 했는데 이게 나왔어. 귀엽지? 여기 뽑기에서 나왔어. 양말? 양말 이거 다른 거예요? 아, 새 거야? 오. 근데 이거 누구 신겨? 내가 신어? 아, 아들 안 날 거야. 딸 날 거야. 아, 귀엽긴 하네. 수, 수세미 얼마야? 응. 천 원? 이거 하나에 천 원이라고? 오백 원? 알았어.
선생님이 쓸만한 건 없을 것 같은데? 이거 어떻게 써? 어디 놨어 이거?
초등 만들어 먹어요.
아, 진짜로? 대박. 이거 얼마야?
이거요, 이거 어, 이천 원이요.
근데 이거 어디서 났어?
이거요?
어.
서울에서 샀어요.
서울에서 샀다고? 근데 나 저, 팔아도 돼?
네, 필요.
짠.
이거 뭐예요?
몰라, 이거 소맥 모르겠어. 어, 스티커 이쁘다. 어, 스티커 귀여워. 아, 선생님 이거하고 이거 사도 돼? 그러면 두 개에서 천 원? 아, 천 원? 고마워. 딱지. 고마워. 와, 엉딱지다 이거. 어, 이거 뭐야?
아, 이거 박스로 이게 진짜예요.
어, 나 진짜 이거 살게. 얼마야?
야, 이거 다, 야, 이거 하나, 하나당.
어.
선생님이니까 이거 오백 원당 다섯 개.
아, 그러면 세트로 천 원.
오백 원당 다섯 개. 열 개.
자, 박스는 안 줘?
와, 다섯 개. 열 개. 젤리.
와, 고마워.
와, 젤리 색깔 어디 줬다.
어, 우와, 예쁘다. 고마워. 다 팔렸어? 잘했어.
이거 공책 한 개 얼마예요?
공책 다섯 권에 천 원인데? 천 원 살래?
저 이거 얼마예요?
다섯 권이다. 천 원.
이거랑, 아, 이거요.
어, 서비스로 하나 더 줄게. 골라봐. 뭐 할래? 어, 갖고 가.
몇 원이에요?
어, 서비스 하나 더 줍니다.
몇 원이에요?
해서 천 원. 이거 세 개에 천 원.
세 개요.
어, 세 개, 어. 하나만 주면 돼. 오케이. 다 팔았다. 끝. 만 원.